오늘은 우리 누리가 염색을 할 거예요. 누리야, 이거 무슨 색이야 이게?
분홍색.
분홍색 같아? 약간 정확한 명칭은 그냥 핑크 브라운이라고 돼 있네? 누리, 과연 이 머리로 변신할 수 있을 것인가?
예!
도전해볼래?
응.
Go go!
응. 이거.
일단 크림 염모제, 크림 산화제, 피에이치 샴푸, 컨디셔너, 바리깡, 빗, 빗 같은 거.
빛, 빛이다.
음.
이거 너무 귀엽고 빛, 애기 빛. 옛날 사람들은 돌, 돌을 갈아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음, 염색을 한대.
에잉?
이마랑
지금 뭐 바르는 거야?
어른 거 아니야?
로션. 염색약이 얼굴하고 귀에 묻을까봐.
응.
몸에.
아,
알았어.
가려워?
염색을 할 때는 뭐 간지럽게 말른.
<laughs>
<laughs> 얼굴에 로션도 발랐으니까 이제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시작할 건데요.
샤랄라랄라라.
그게 뭔지 알아?
몰라. 아.
순서
어때 오빠 내 머리? 그려서 보여줘. 누리는 이렇게 생겼어 머리가. 똥머리가 살짝 있어.
똑같아?
응.
<laughs> 근데 왜 분홍색 골랐어요?
제가 분홍색 아주 좋아해요. 딱 닮았지? 아.
오,
이마 바를게.
아! 아우치. 냄새가 좀 이상해요. 썩은 바나나, 바나나 냄새 같아요.
아,
비닐을 그냥 쓰면 되겠어요.
와우.
네, 기다려주세요.
이번에는 가온이 차례. 과연 가온이 원하는 빨간색이 나올 것인가? 알고 봤더니 파랑색이었다거나? 완전 핑크색 나오면 어떡해?
음, 빨간색 나올걸? 빨간색.
그건 너의 희망사항이지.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다 했습니다.
와우.